맛있어.
닭도 다리가 있잖아요. 걸어 다니니까.
왜?
다리가 없는 동물이 어디 있어, 맞지? 먹어봐. 뼈는 뱉어라. 옆에 살만 뜯어봐. 옆에 살 있지?
응.
응.
지금 상태에서 의무부사관은 자기 위생 관리가 철저해야 되는데 아차 싶었습니다.
얘야 닭이 지겠지만 이때는 닭이 맛있을 텐데.
엄마, 이거 누구가 만들었어?
이거 아까 우리 집에 배달해준 아저씨 맞지?
아니, 누구가 만들었어?
그 아저씨가 만들었어. 아까 우리 집에 배달 왔던 아저씨가. 그리고 이모 가게 치킨은 누가 만들어?
응.
이모가 만들지.
응.
그렇지.
치킨 뭐가 만들었어?
이건 치킨 이모 말고 다른 집 치킨.
응.
어떤 게 더 맛있어?
응. 응.
치킨 이모 게 맛있어. 어이구. 그럼 또
좀 먹어. 한번 먹고.
한번 옆에 닭다리 그 살 먹어 살. 요쪽 요쪽. 그건 야 뼈다. 야 뼈만. 야 딱 저런 거 맛있는 걸 안 해.
바삭이네.
어.
여기는 이게, 이거 이렇게 잘라.
음. 많이 컸다 예준아니. 아휴, 정말 많이 컸다.
자, 관물대 안에 오늘 신었던 양말 있는 인원 다 꺼내놔.